저기 뒤에 있는 놈 누구니? 저기 저기 뒤에. 보리야, 이리 나와봐. 얼른 나와봐. 응, 구경만 하지 말고 같이 놀자. 응? 너 맨날 뒤에서 구경만 하니? 응? 보리, 보리야, 얼른 와. 같이 좀 놀아. 보현이랑 놀아줘. 언니가 뭐해 안 놀아주고. 얼른 와. 보리야, 보리보리, 얼른 와봐. 얼른 와봐. 어디로 몰고 가니? 어디로 몰고 가니? 아, 흔들어. 이거 흔들어. <laughs> 보리야, 거기 뒤에 뭐하니? 얼른 와라. 보현 또 여기다 갖다 놨네. 놀으라고. 점프를 해봐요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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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또 물고 와. 응? 뭐 어쩌라고? 어쩔까? 보현아, 어떡해? 응? 어떡할까 이거? 놀아? 놀아? 놀아?